이천십오 년 구월 충남 아산의 대형마트 지하주차장. 쇼핑을 마친 한 여성이 차로 향했고 그녀의 뒤를 한 남자가 따라가고 있었습니다. 그는 전과 이십이 범의 김일곤. 삼십 대 여성은 아무것도 모른 채 차 문을 열었습니다. 순식간에 남자의 손이 그녀를 밀어넣었고 차 안에서 비명과 함께 피가 튀었습니다. 그는 흉기를 휘둘러 여성의 목과 가슴을 찔렀고 몸이 축 늘어진 그녀를 트렁크에 던져 넣었습니다. 그리고는 그 차를 몰고 죽은 여성이 실린 채로 전국을 떠돌았습니다. 아산에서 출발해 평택, 화성, 안양, 서울, 양평과 강원동해, 울산까지 썩어가는 냄새 속에서도 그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. 이틀 뒤 서울 성동구 홍익동의 한 빌라 주차장. 김일곤은 라이터 기름을 차량 안과 트렁크 위에 뿌리고 불을 질렀습니다. 그는 불길을 뒤로한 채 아무렇지 않게 사라졌습니다. 공개수배 엿새째 김일곤은 성수동의 한 동물병원에서 붙잡혔습니다. 그의 눈엔 후회가 없었고 오직 광기만 남아있었습니다. 법원은 일면식 없는 여성을 노린 잔혹한 강도살인이라며 이천십육 년 유월 무기징역을 선고, 팔월 항소심에서도 형은 그대로 확정되었습니다.